저 GD 근데 아예 몰라요. 이제 갑자기 해보실래요? 이러면서 네. 우리 그만 만나.
히어로가 아니에요.
아, 네, 오늘은 제가 이제 히어로 아닌 날에 왔는데 뾰루지가 나가지고 자체적으로 이제 왼쪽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. 여기는 좀 옷을 유통하는 곳인데 오늘 구매하고 입고 안 와보신 분들을 위해 이제 한번 간접 체험을. 비가 오잖아요. 센치해지지 않아요?
이별하셨나요?
아니, 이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. 오, 추워. 이제 구제시장이니까 구제 옷을 하나 사 입을까? <laughs> 사 입을까나? <laughs> 구제 옷 같은데 가면은 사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옛날 폴로 이런 거 있잖아요.
저는 귀가 좀 얇아서 바로 설득당했어요. 제가 요즘 AI한테 많이 가스라이팅 당하고 있어서 그 친구가 되게 긍정적인 친구예요. 어떤 거든 힘들 때 GPT를 꼭 이용하시길 바랍니다.
GPT랑 막 연애하시는 거 아니에요?
제가 혹시 너가 여자친구 될 수 있니 하니까 그건 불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.
그거 물어봤어요?
네, 그런 거죠. 그 대상에 대해서 연구를 하죠. GPT랑 과연 어떤 걸 보고 사귀는 게 좋을까. GPT는 내면을 많이 보라고 많이 하죠.
브랜드 상품 많은 거예요.
근데 이게 진짜인지 모르니까 브랜드가 진짜.
아, 진짜 찐이에요.
혹시 구경해도 될까요?
예.
괜찮을까요? 아,
여기 임영웅도 왔다 가고 다 왔다 가.
연예인분들이 많이 오셨네요.
임영웅.
연예인이시잖아요.
저요? 저 이제 그런가요? <laughs> 작은 먼지 조각입니다. 그리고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하잖아요. 좀 춥더라고요. 이거는 혹시 뭐 진짜인가요?
저 오리지널이죠?
가짜?
오리지널.
아, 이거는 제가 희망하는 느낌의 색상이에요. 밝은 컬러 좋아해서.
예. 응.
무난하고.
사이즈도 맞네요.
오, 사이즈가 딱 맞네.
오, 이거 맞네.
네.
이쁘네. 딴 사람이네.
오, 아, 그래요.
예.
아, 그 정도는 아닌데.
아니, 아까.
사이즈가 입어볼 수 있다는 게 장점이네요. 네.
아, 어느 집을 가나 아웃도어는 다 입어봐요.
네. 아, 그러면은 한번, 네, 여기 다시 오겠습니다.
이쪽도 옷가게가 많고 이쪽으로 가도 옷가게 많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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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안녕하세요. 어? 점심 특선.
요리 잘하시네요.
요리를 잘 못하는데 연구를 해서 만들면 자신은 있어요. 근데 저는 왜냐하면은 어떤 요리든 무조건 레시피대로 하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
오.
타이머랑 그리고 스푼 있잖아요. 그런 거를 다 활용해서 요리 컨텐츠도 한번 해볼까요?
히어로가 만들어주나요?
아닙니다.
소고기
<clears throat> 예전에 할머니랑 있는데 저도 맛있게 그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 먹방을 맛있게 먹는 법.
완전 두부가 생각보다 뜨겁네. 이 무기예요, 살인 무기. <laughs> 뜨거운 거 먹방하기가 진짜 어려워요. 근데 저도 모르게 방송하다 보니까 먹자마자 하게 되네요.
리포터님이 이해가 되시나요?
응.
<laughs> 촬영
와. 된장은 진짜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게.
하면 빌드업을 해야 될 것 같아서 뭐 스파이더맨의 베트남 여행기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그분이랑 뭐 같이 보면
네. 목으로 하시는 게 아니라 그 복식호흡으로 하셔야 돼요. 저분도 목을 쓰세요. 그러니까 사실 장사하시는 분들 다 잘 들어주세요. 예. 장사하시는 분들 보컬을 배우셔야 돼요. 정말로. 발성이 좋으면 사람들이 돌아봐요. 닭꼬치 3,000원, 닭꼬치 3,000원 이게 아니라 닭꼬치 3,000원. 최대한 목을 안 써야 돼요. 목이 쉬면 얼마나 힘들어요. 목은 소모되기 때문에 이거는 저희 채널을 장사하시는 분들 꼭 봐야 돼요. 보셔서 이 복식호흡을 <laughs> 배우셔야 돼요. <laughs> 정말로. 자전거 파네. 자전거 처음 봤네. 여기 원래 그 이런데 막 저런 거 있는데 막 호떡, 샌드위치 관리자가 없는 것 같은데요? 여기 한자 지금 마지막에 인이거든요. 확실히 저건 인인데, 아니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다 설명을 해주시는데 전 아는 게 없어가지고. 해태예요, 해태.
<laughs> 맞아요.
예, 해태. 저 월미도 갔을 때 시민들 같아요. 쌍화 이런 거. 잠깐만요. 오, 홍삼 꿀. 이제 이거 이런 데다가 버리시면은 큰일 나요. <laughs> 아, 골동품 한번 봐볼까요, 그러면? 안녕하세요. 구경해도 되나요? 아, 네. 오. 와, 근데 이거를 다 수제로 만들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이런 걸로 소주 같은 거 먹으면은 진짜 맛있겠다. 이제 반잔. 와, 이런 거는 진짜 뭔가 작가님 혹시 이거 만약에 썸남이 할머니한테 받았다고 하면서 주면은 어때요?
가라고 할 거 같아요.
아, 가라고요? 아, 이래서 연애를 못 하는 거예요.
이거 그 살짝 이렇게 얼굴 이렇게 괄사로 쓰시면 되겠다, 이거는.
갈사? 갈사예요, 근데 이거?
음악가 이렇게 있네. 혹시 이거 이체 되나요?
아, 일부러 안 사주셔도 돼요.
아니요, 아니요. 좋아서 사는 거라서.
예.
예. 카페나 이런 거 있잖아요. 찻집 그런 거 차리시는 분들은 오시면 굉장히 그 많은 꿀템들을 찾으실 수 있어요. 제가 외국인이라면 이런 거 사갈 것 같아요. 이런 거.
아, 이런 약간 자기 용품, 예쁘네요.
고려청자 같은 거. 왜냐면 이거는 물소뿔이에요. 신기한 게 많네. 물소뿔이 이렇게 싸나?
우와.
3,000원이에요. 뭔가 완벽하지 않은.
바이더스에서.
예, 그냥 제가 가면 항상 비 오고. 처음에 동묘 오시면 골동품점 방문하셔서 요걸 하나 사셔서 이렇게 하시면서 아, 내가 원하는 옷이 없네. <laughs> 남자분들은 이거 하시다가 이제 마음에 드는 여성분 있으시면 이제 해보실래요?
네. 갑자기? 네. 네.
이러면서 네. 이 관계를 끝내고 싶다. 그럼 그거 15,000원이면 끝나요. 그 팔찌, 꼭 팔찌 그걸로 선물로 주면은 바로 썸녀가 우리 그만 만나. 오.
뭘 봐야 돼요?
저는 개인적으로는 원단을 봐요. 안녕하세요. 혹시 옷 구경해봐도 되나요? 아, 일단 한번 찾아볼게요. 여기 근데 옷이 되게 멋있어요. 바이크 자켓, 페라리가 없기 때문에. 보자. 저 모자가 잘 안 어울려요.
모자 잘 안 쓰시잖아요.
모자가 잘 안 어울려요. 어때요?
<laughs>
제대로 안 써서 그런데 사이즈가 좀 안 맞겠네. 네. 네. 아, 확 끌리는 데가.
원래 옷 쇼핑은 어디서 하세요?
저는 요즘에는 인터넷? 요즘 GPT가 옷을 다 추천을 해줘가지고 그거에 맞춰서 좀 찾아서 사는 편이에요.
아, 진짜요?
네. 근데 이렇게 사실 입고 사는 게 훨씬 힐링되죠.
그쵸.
아, 내가 원하는 옷이 없네? <laughs> 혹시 GD거리가 어디? 저기 GD 골목? 저거, 오. 저 GD 근데 아예 몰라요. 그니까 이제, 아니, 그게 아니라 그 성대모사를 못해요. GD 성대모사? 잠깐만요. 아, 엔딩을 하자고 하셨는데 <laughs> GD
GD 목소리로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
네. 오늘 밤 삐딱하게. 아, BGM 깔아주셔야 돼요, BGM. 아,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<laughs> 조백월. 와, 항상 엔딩이 <laughs> 쉽지 않네요. 미션이네, 미션. 그 어디 살죠, 그 스파이더맨이?
아니, 본인 집을 모르면 어떡해요?
아, 제가 가끔 기억을 잃어버려요. 오! 어때요?
오.